정말 힘든 하루, 오늘만큼은 건강 걱정은 잠시 꺼두고 나를 위해 선물해봐. 흑당 토스트 시작! 먼저 그릇에 흑설탕과 버터는 한 숟가락씩, 계피가루 반에 반 숟가락 넣고 잘 섞어서 식빵 한쪽 면에만 얇게 펴발라줘.
혹시 구독자님들 몸에 삼 대 성인병을 키우려는 건가요?
아니, 잼민이 몸에 키울 건데 불을 굉장히 약하게 킨 다음 설탕 바른 면을 아래로 해서 천천히 바삭해질 때까지 구워줘. 그리고 가운데에 치즈 넣고 덮어주면 흑당 치즈 토스트 끝!
이걸로 내 혈관을 막기에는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?
그럼 이번에는 더 굉장한 녀석을 보여줄게. 건방진 혈관 녀석. 이번에는 기강을 확실하게 잡아주지. 계란 네 개와 우유 네 숟가락 넣고 잘 풀어준 다음 식빵을 눅눅해질 정도로 푹 담궈줘. 이제 후라이팬에 불을 약하게 켜고 바다를 넉넉하게 녹여줘. 그리고 녹은 바다에 토스트를 튀기듯이 구워줄 거야. 토스트는 잠시 빼두고 바다와 흑설탕은 한 숟가락씩, 계피가루는 반에 반 숟가락 넣고 약불에서 설탕을 살짝 녹여줘. 이제 그 위에 토스트 넣고 살짝 구워주면 흑당 프렌치 토스트 끝! 뚝딱!